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천백육십이 번째 요한일서 삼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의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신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 굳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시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크신 사랑을 베풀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거룩하신 하나님 따라 성결하게 삽시다. 예수 안에 있으면 죄를 짓지 않습니다. 말씀의 씨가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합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죄를 짓는 자입니다. 동생을 쳐 죽인 가인처럼 되지 마십시오. 형제를 미워하는 자들은 살인자입니다. 형제는 형제를 사랑하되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합니다. 진리에 거하는 자들은 주의 계명을 지키고 형제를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킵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안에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요한일서 삼 장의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축복을 받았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은혜요, 가장 큰 축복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축복을 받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죄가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죄를 짓지 않도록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경건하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구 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씨가 우리 성도들 안에 심겨졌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씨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우리를 주장함으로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말씀과 멀어지면 죄와 점점 가까워집니다. 우리에게 세상이 모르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장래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 소망이 없는 자들, 장래의 소망, 영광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소망이 없으면 그의 영은 죽은 사람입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죽은 자 같으나 산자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상이 모르는 그 은혜를 꼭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죄에서 이제 해방되었습니다. 장래에 하나님 나라 영광, 소망이 있음을 우리는 간직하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늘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 안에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늘 승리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도 요한은 젊은 제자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았던 그는 사랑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랑의 행동을 하죠. 사랑의 마음을 품고 사랑의 말을 합니다. 따라서 요한은 십 절에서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났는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 사랑하지 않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멀어져 가죠. 그러므로 십일 절에 보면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이 사랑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사랑이심으로 이 사랑은 우리에게 율법이나 또한 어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받았으므로 사랑은 우리의 모습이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사랑을 알지 못하는 성경의 인물 가인을 등장시킵니다. 이 가인, 형제를 미워하고 살인했습니다. 이렇게 형제를 미워하고 살인하는 자, 악한 자다. 그 속에 미움이 있고 그 마음속에 동생을, 그 아벨을 죽이려고 하는 그 마음을 그는 결국 실천으로 옮겨 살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합니다. 세상에 속한 그 특징은 하나님을 싫어하고 악한 것을 쫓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책망받지 않도록 하나님 자녀답게 가인처럼 되지 말고 늘 신실한 삶, 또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잊지 않고 진실하고 또한 정직하고 또한 서로 사랑하며 늘 승리하는 능력의 성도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들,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요한일서 삼 장 함께 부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크신 사랑 베푸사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 세상 사람 이를 몰라 우리 핍박하지만 주님 재림하시는 날 우리 변하리라. 주 예수께 소망 둔 자 항상 깨끗하여라. 모든 유혹 물리치고 주님처럼 의롭게 마귀 자녀 죄짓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함께하사 죄를 떠나 살도다. 형제 미워하는 사람 살인자라 하셨다. 우리 위해 목숨 버린 예수님을 따라서 형제들을 사랑하고 목숨 까지 버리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간 자 되리라. 형제들이 궁핍할 때 도와주지 않은 자 어찌 그의 마음속에 주의 사랑 있으랴. 그수만 사랑 말고 행함으로 보이라. 서로 서로 사랑하라. 이게 세계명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의 모든 죄 씻음 받고 장래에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오는 그 어떠한 절망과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선을 행하며 살아갈 때에 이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비방하고 시기하여도 꿋꿋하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 오늘도 이 말씀 속에 깨달아 믿음으로 우리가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의 삶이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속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신 것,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 최고의 축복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죄 씻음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사하여 주셨으므로 이제 자유함을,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하는 영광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그 이제는 천국의 소망을 갖고 장래의 영광의 삶을 우리에게 보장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일치할 수 있도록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축복이 늘 우리 안에 임하여 오늘도 우리가 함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사람들이 시기하여도 질투하여 꿋꿋하게 진실하게 선을 행하며 살게 주여 도우실 줄 믿습니다.